안녕하세요. 고수백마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장기박보, 한 이기는 방법, 한 이기는 수를 찾아보십시오. 정답을 알아보겠습니다. 일단 첫 수로 아, 요 자리에 쏙 들어가서 아, 포를 꼼짝 못하게 하면은 상대방이 여기서 한 수를 쉬는 수는요, 마가 이 자리 가고, 어, 이제 내려갈까요? 아, 요 자리 와가지고, 아, 이건 뭐 둘 게 없죠. 포를 넘긴다? 그럼 마가 요 자리 와서, 아, 포가 넘어가서 장군을 치, 마장을 치면은, 예, 간단히 끝나게 되죠. 그러면은 포가 왔을 때 공이 미리 내려간다? 그러면 이제 더 이상 못 올라오게요. 오호, 이거 둘 게 없는데요. 이쪽을 둔다? 이번엔 마가 위로 올라옵니다. 예, 포를 넘기겠다 이거죠. 어, 둘 게 없어요. 이거 한 수 쉬면은 이렇게 넘겨서 다음에 장군으로 끝나죠. 이거 아무 이렇게 놓으면 미-, 밀어도 끝나고, 예, 이렇게도 끝나고요. 그래서 여기 나서 내려가면 병을 쓸고 포를 넘기면 이렇게 와서 공이 먼저 피할까요? 예, 피하나 마나 장군 치면 끝나죠. 예, 갈 데가 없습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공격을 하면은 깔끔히 이기게 되겠습니다.